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 공포게임 캐릭터 변신하기에 키시위시, 그리고 카툰캣, 그리고 허기워기의 숨은 과거 모습까지 업데이트가 돼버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럼 이 허기워기의 인형탈 안 속에 있는 모습부터 잠금 해체해보도록 할게요. 안에 이런 사람의 몸이 있었구나. 일단 지금 이 상태로 변신하려고 하면은 죽어버려. 자, 잠금 해체를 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녀석을 어디서 잠금 해체하냐면은 일단은 그러면서 공짜로 변신할 수 있는 녀석 슈퍼 소닉으로 변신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미니 슈퍼 소닉이에요. 왜냐면 얘가 속도가 빨라요. 얼마나 빠르냐면은 이게 일반 걷는 거, 그리고 노래 부를 때는 뭐야 마이크 왔다 갔다 거리고, 오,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귀여운 소닉인데 달릴 때 여기서 가장 빨라요, 누구보다도. 자, 슝 통통가해 주시고, 오, 소닉처럼 몸을 마네 이렇게 점프할 때마다. 자, 이 상태에서 쉬프트를 눌러버리면 오! 오! 너무 빨라. 속도가 제어가 안 돼. 순식간에 이 농장까지 와버리고 여러분들, 와, 겁나 빠르죠. 이거 빨리 감기 아니야 거의? 자, 여기서 사다리가 있을 텐데? 어, 야, 여기 있다. 자, 농장 입구 쪽에 후, 숨겨진 사다리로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에 불빛이 나면서 허기워기 이 가면 속 안에 이런 사람의 인조인간 사람의 얼굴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소문이 있던데. 그러면 잠금 해제 하고 이제 죽어. 재설정. 그럼 바로 파피가 허기워기의 과거 모습으로 변신! 안녕하세요, 전 허기워기 몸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신체가 개조당해서 허기워기가 됐어요. 오, 겁나 징그러. 입 봐봐. 이게 사람의 몸이랑 인형이랑 합쳐놓은 거였어. 그러면서 달리면 어떤 느낌일지. 오! 바퀴로 굴러가 버립니다. 이게 허기워기가 분해가 되면서 다리가 망가져서 바퀴를 이용하네. 와우. 탕탕탕탕. 이거 나중에 한 챕터 식스쯤에 이런 모습으로 부활하지 않을까? 와우. 오, 손 봐. 오히려 손이 커졌어요, 개조를 하면서. 일 번. 노래도 한다고? 어, 그냥 고통스러워. 이거 뭐야? 어, 입을 벌리고, 어, 울고 있고. 와, 지금 몸이 아파가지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음에 해금할 캐릭터는 바로 이 카툰캣 녀석. 쓰고 싶어요. 어! 그러면 카툰캣을 해금하기 위해서 또 밖에 나가서 잠금 해체를 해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어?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애니메트로닉스 로봇까지? 와우! 이거 그냥 그대로 게임에서 나온 것 같은데? 달릴 땐 어떤 느낌일지. 양 잡아먹어주마. 냥냥냥냥냥냥. 와! 뭐야? 여기서 놀래키기 스킬까지 있다고 합니다. 일 번. 오. 뭐야 이거? 빵. 마지막에 터지네. 그리고 푸나펑 노래도 한다고 합니다. 노래를 하는 프레디. <laughs> 와우, 애니메트로닉스 인형. 놀래키는 게 개인적으로 좀 재밌는데. 자, 그럼 요 녀석으로 밖으로 나가서 카툰캣 잠금 해체하러 갑니다. 가자! 후!
카툰캣은 의외로 쉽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좀 외워야 될 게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느리다. 얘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느려? 애니메트로닉스라 그런지 속도도 현실 고증인데? 자, 너무 느리기 때문에 탈 것을 이용해 줍시다. 여기도 푸나펑에 나오는 그 광대 녀석 탈 게 있거든요? 뭐 도너츠 뭐야 이거? 우, 소리 기계! 자, 이 푸나펑에 나오는 광대 도너츠 탈 것을 타고 저 앞에 보이는 흰색 건물 있는 데로 갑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 건물이 있거든요? 슝 내려 내려. 자, 돌진! 문 열어주세요. 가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자, 쭉 가. 앞으로 앞으로 쭉 가. 다 필요 없어. 앞으로 쭉 간 다음에 위로 올라가 줍니다. 사다리 타고. 근데 이게 위에 잘 안 올라가죠. <laughs> 올라갈 때 T자 뭐야. 이게 위로 올라가서 딴 데로 점프를 해야 되는데 잘 안 돼 이게.
일 분 뒤.
점프! 와, 겨우 성공. 자, 여기서 어, 왼쪽이야. 자, 일로 갑니다. 그리고 또 다시 앞으로 직진. 이것만 잘 외우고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자, 가다 보면은 여기에 카툰캣의 액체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카툰캣 잉크 먹어버려. 그럼 또 잠금 해체 재설정. 그럼 바로 여기서 파피가 카툰캣으로 변신 해버리면, 와, 안녕하세요, 카툰캣입니다. 고양이라서 꼬리가 있죠? 자, 달릴 때는 어떤 모습일지. 와, 와, 웃는 것 봐. 상당히 사악해 보여. 얼굴 살벌하다 살벌해. 카툰캣은 의외로 좀 쉽게 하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여러분들 여기에 숨은 공간이 있더라고. 이게 뭐하는 데야? 일단 베타라고 하는데 제가 이것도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안에 비밀 공간에 들어가 들어가 버리면은 기괴한 소닉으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얘가 근데 또 겁나 빨라요. 변신! 바로 변신 완료. 다시 비밀 공간에서 나와주시고, 이렇게 하면 최종 보스 블랙 소닉을 획득할 수 있다는 거. 현질 한 사람만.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공중에 떠있고요. 걸어다니면 이런 모습. 와, 뒷짐지고 걷는 거 봐봐. 왜, 왜 이렇게 멋있지? 이게 공포 소닉 최종 모습이라 하는데 달릴 때 겁나 빠르다고 합니다. 오! 와, 속도 봐. 겁나 빨라 이거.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 이빨도 봐봐, 이빨. 와. 그리고 삼 번으로 웃기를 누르면 기괴하게 웃기까지. <laughs> 그리고 푸나펑 노래까지 한다고 하는데 소리는 아직 안 나고요. 이렇게 각기춤을 춥니다. 뭐야 이거? 만들다 만 거야 이거? 만드는 중이야? 버그가 걸린 것 같고. 자, 그럼 이렇게 빠른 소닉 녀석으로 얻기 힘든 키시위시 녀석 잠금 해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겁나 빨라. 점프? 점프? 가자! 슈! 오! 자, 순식간에 바깥으로 나와 주시면서 대각선 끝으로 쭉 달려줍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기 빨간 색깔 우산이 꽂혀있는 노점상이 하나 보이고요. 여기 말고 이쪽 숨은 공간으로 또 가줘요. 맵이 좀 복잡하죠? 슉 달려. 달려라 소닉!
와, 뭔지 모르겠지만 건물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보면은 노동자들이 자고 있죠 지금 작업자들이. 갑시다. 여기를 지나서 이 검은 색깔 기둥 타워를 지나서 또 대각선 모서리에 표지판이 하나 있는데 이 표지판 너머에 여기 공중에 키시위시의 리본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먹어? 점프해서 잘 먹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한 번에 먹을 수 있도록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응원 파워 가자! 야! 아, 이걸 못 먹네? 다시 다시 다시. 그럼 다시 한번 광대 핫도그 타고 왔고요. 내려. 몸집이 큰 녀석으로 일부러 왔습니다. 얘라면 인식 되겠지? 범석 점프 잘해. 제발! 아, 오, 됐어 됐어. 배지 획득. 이게 복불복입니다. 약간 몸집 큰 녀석으로 와야 좋구나, 빠른 녀석보다. 그럼 바로 이어서 키시위시 잠금 해체. 안녕하세요, 키시위시입니다. 걸을 때는 이렇게 웃고요. 달리면 이런 느낌. 아! 흰자 보이는 거 똑같구나, 허기워기랑. 허기워기 어딨어? 허기워기야, 반갑다. 드디어 허기워기를 만난 키시위시 녀석. 와우, 허기워기 판박이잖아. 누가 허기워기지 이제. 점프 점프하면 이런 느낌. 폴짝 아 폴짝 아 폴짝. 야, 달리면 요런 느낌. 허기워기랑 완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색깔만 다르고. 일 번 노래하기도 있다고? 막 입모양을 움직이네. 사실상 이 허기워기에서 색만 바뀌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 눈이 초롱초롱합니다. 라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또 이 게임 업데이트 됐을 때 추가로 더 많이 이어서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까지 뿅!